가능성은 도전으로부터 오늘의 두 번째 경기 풀세트 끝에 결국 WGS가 승리를 가져갔는데요. 그럼 이번 경기 매치 MVP로 선정이 된 WGS X-IT의 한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선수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또 한 번 온스를 무너뜨리셨습니다. 지금 기분이 어떠신가요?
아무 생각 없고 일단 빨리 가서 쉬고 싶습니다.
아, 오늘 많이 피곤하셨나 봐요.
아, 네.
풀세트 때문에 그런 걸까요?
아, 모르겠어요. 머리가 좀 아파가지고.
네, 표정이 조금 어두워 <laughs> 보이시는데 네, 빨리 인터뷰 끝내고 <laughs> 쉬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오늘 경기 조금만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첫 번째 바인드 WGS가 선택을 하셨잖아요. 그런데 바인드에서 큰 점수 차이로 패배를 하셨어요. 어떤 게 어려웠을까요?
일단 수비 너무 못 막았어요, 저희가. 저희가 너무 자신감 없게 플레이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.
아, 그러면은 WGS가 팀적으로 뭔가가 부족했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네요.
그렇게 볼 수도 있죠. 네.
알겠습니다. 그렇다면 그 경기 이후에 어떻게 멘탈을 회복하셨을까요?
아, 뭐 이제 첫 맵이니까 다음 맵 열심히 해보자 이렇게 얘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.
그런데 그 다음 맵은 온슬이 3 엔트리를 들고 왔잖아요. 대응하기에 당황스럽진 않으셨어요?
아니, 뭐 잘 모르겠습니다. 대충 한 것 같던데.
아, 상대팀이요?
네.
아, 네.
딱히 그냥 했어요. 그냥 저희 하던 거 저희는 저희대로 열심히 준비한 거 했습니다.
네. 준비하신 대로 그러면 어느 정도나 했다고 생각하시나요?
아, 저희 한 99% 했습니다.
아, 네. WGS는 열심히 다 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. 자, 이제 다음 경기는 플레이오프입니다.
네.
플레이오프에서 가장 만나고 싶은 팀이 있을까요?
DRX 빼고는 다 만나도 될 것 같습니다. DRX 빼고는 다 자신 있습니다.
DRX 빼고는 다 이길 수 있다.
예, 그럼요. 이길 수 있습니다.
네, 그렇다면 플레이오프 목표가 2위이실까요?
네.
1위는 안 될까요?
아, 1위는 좀 힘들 것 같은데요.
아, 네. 자신감을 조금만 가지시길 바래요. 한 선수 엔트리로서는 1위 아닌가요?
아이, 아이, 2위 할게요.
한국의 1위.
2위.
<laughs> 네, 오늘 머리가 많이 아프셔가지고 <laughs> 더 많이 겸손해지신 것 같습니다. 네, 자, 그럼 마지막으로 플레이오프를 향한 각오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.
준비 열심히 해서 더 잘할게요. 네.
네, 좋은 모습 기대하겠습니다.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. 여기까지 WGS X-IT의 한 선수였고요. 내일 본선 마지막 경기까지 여러분 놓치지 마세요.